잘 알려져 있고요. 노래 자체가 락이라 굉장히 강렬하고 감정이 폭발하는 느낌이 드는 곡입니다. 아티스트 소개를 하자면 원오크록은 일본의 락밴드로 보컬인 타카를 중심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타카는 원래 일본 아이돌 그룹 출신이지만 지금 완전히 다른 분위기의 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팀은 영어와 일본어를 굉장히 잘 섞어서 막 노래를 잘 부르는데 타카가 영어 발음이 굉장히 좋아서 전 세계로 그 인기가 아주 많습니다.
누가 타카예요? 그 네 명 중에?
가운데서 하신 분이
가운데, 아,
아마도
아마도.
이 노래를 선정한 이유는 단순히 멋있어가 아니라 힘들 때마다 큰 위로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가사 중에 Just give me a reason to keep my heart beating이라는 가사가 정말 많이 와닿았습니다. 내가 살아갈 이유를 줘라는 뜻인데 이 가사는 절박하면서 너무 진심이 느껴져서 더 큰 감동을 줍니다. 저는 이 노래를 들으면 다시 해보자, 다시 시작하면 되지 이런 생각이 들곤 합니다. 그래서 저는 운동할 때 이 노래를 자주 듣습니다. 노래 들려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Stay right here in my arms. As the world.